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의 중요한 뉴스들을 요약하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각 주제별로 세세한 내용을 들려드리니 편안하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워렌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애플 주식의 상당 부분을 매각하고 현금 보유액을 27769억 달러로 증가시켰습니다. 이는 버핏이 미국 경제나 주식시장의 고평가에 대한 우려를 나타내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버크셔는 최근 7분기 동안 매입한 주식보다 매도한 주식이 더 많았으며 뱅크 오브 아메리카 주식도 대량으로 매도했습니다. 버핏은 현금을 사용하고 싶지만 적절한 투자 기회가 있을 때만 사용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Coca-Cola가 IRS와의 거의 20년에 걸친 분쟁 끝에 60억 달러의 세금과 이자를 지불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2007-09 회계연도에 대한 국제 이전 가격 책정 문제로 인한 것입니다. Coca-Cola는 이 결정에 대해 항소할 계획이며 항소 과정에서 합의된 채무와 이자를 지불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주제입니다. 중국이 미국의 인공지능 기술에 대한 금수 조치를 우회하기 위해 밀수꾼과 프론트 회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기술 규제에 도전을 제기하고 있으며 미국은 이러한 칩들이 중국의 군사기술 발전에 도움이 될까봐 우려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AI 칩과 관련 기계의 중국 수출을 금지하는 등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네 번째 주제입니다. 국제해저광물기구가 환경 우려로 인해 심해 광산 활동을 중단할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레티시아 카르발류가 새로운 사무총장으로 선출되었으며 심해 광산 규칙이 완성되기 전에는 광산 허가가 승인되어서는 안 된다고 언급했습니다. 32개국이 심해 광산 활동에 대한 일시 중단을 요구하고 있으며 환경단체들은 해저 활동을 전면 금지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주제입니다. 메인주의 관광 부문이 주택 문제로 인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롱랜드의 스쿠너 스테픈 테이버의 소유주 겸 선장인 노아 바른스는 직원들을 위한 숙소를 찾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메인주는 주택 부족 문제로 인해 경제 성장과 가계 경제 전망에 부담을 주고 있으며 주택 밀도를 높이고 부속주택 건설 승인을 간소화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여섯 번째 주제입니다. 폐쇄된 교회들이 레스토랑이나 쇼핑몰로 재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사회적 가치와 도시개발의 변화를 반영하는 현상입니다. 미국 전역에서 폐쇄된 교회의 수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으며 이러한 구조물들은 사업주들에게 매력적인 건축적 보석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주제입니다. Microsoft와 유럽의 인공지능 생태계 간의 관계가 논의되고 있습니다.
프랑스 파리에 기반을 둔 미스트랄 AI는 빠르게 성장하여 유럽의 AI 분야에서 주목받는 기업이 되었습니다. 이 회사는 Microsoft와 협력하여 자사의 AI 모델을 미국 기업의 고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스트랄은 유럽 내에서 AI 기술의 주권을 가진 챔피언으로 자리매김하려 하며 AI 기술이 개방적인 방식으로 제공되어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오늘의 뉴스 요약을 마치겠습니다. 각 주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듣고 싶으시다면 해당 뉴스 기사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